우리 몸에 산소를 흡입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유일한 기관, 그렇습니다. 바로 폐입니다. 그런데 이 폐가 한번 망가지면 다시 회복되는 데는 다른 기관과 달리 굉장히 어렵다고들 하는데요. 교수님, 실제로 폐는 한번 망가지면 회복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건가요?
네, 맞습니다. 폐는 간과 비교를 했을 때 간은 흔히 재생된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폐는 잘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한번 망가지면 회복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요, 시민분들은 폐 건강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그리고 폐암을 어떻게 알고 계시는지 한번 여쭤봤거든요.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마른 기침을 너무 오래 하면 폐암을 의심해봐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요리할 때 나는 연기도 폐암을 유발할 수 있다고 전 들었거든요.
폐암은 담배가 가장 큰 원인이 아닌가요?
다른 병도 마찬가지겠지만 조기에 발견하기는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폐 건강을 위해 유산소 운동을 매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폐 검진을 위해서 폐 씨티를 찍고 있습니다.
저는 폐 건강을 위해서 육 년 전에 담배를 끊었습니다.
환기를 자주 해서 깨끗한 공기 마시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거든요.
교수님, 천식이 있으면 폐암 걸릴 확률이 높다는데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네, 천식이 오래된다고 해서 폐암에 걸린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나 만성 기관지염 같은 질환들은 흡연이 주요 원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흡연 때문에 폐암이 생긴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도 천식은 치료를 해야겠죠.
당연합니다.
음, 근데 천식은 치료가 가능한 병입니까?
사실 우리가 천식은 고혈압이나 당뇨와 똑같은 만성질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완치가 가능하다라는 표현 대신에 조절해야 되는 병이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관리가 중요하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이번에는요, 폐암에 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궁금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사람마다 사실 얼굴이 다 다르잖아요. 지문도 쌤하고 저하고 <laughs> 다릅니다. 맞죠? 그런데 변성기도 아닌데 목소리가 갑자기 변하는 경우가 있대요. 게다가 그렇게 뭐 말을 많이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쉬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폐암을 의심해봐라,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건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폐암을 의심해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실제로 이제 목소리와 관련된 이제 성대를 어, 조절하는 신경이 폐와 기관 사이로 지나가게 되는데 이 신경을 폐암이 침범하게 되면 성대마비가 오면서 목소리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유 없이 목소리가 장기간 오랜 시간 동안 변하게 되면 폐암으로 인한 성대마비가 아닌지 반드시 염두에 두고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야, 좀 무섭네요. 이번에 궁금한 점은요, 우리가 보통 폐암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담배입니다. 이 담배에 보면 항상 경고문이 있는데 거기 폐암이라고 꼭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많은 분들이 연초 대신에 전자담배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늘었습니다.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자담배니까 이걸로는 폐암에 걸릴 확률이 많이 낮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던데 제 생각이 맞죠?
낮을 수는 있지만 안전하진 않습니다.
어, 그래요?
네, 실제로 이제 전자담배 같은 경우는 액상형 전자담배는 흡연자들이 자기의 흡연량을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리고 또 단기간에 과다 사용할 위험이 있습니다. 액상담배는 일반 연초와 비교를 했을 때 니코틴 함량은 비슷하고요. 포름알데히드와 아세트알데히드 함량은 일반 연초보다 낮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흡연을 할 때 들이마시는 연기는 여러 가지 가열이나 산화작용 때문에 포름알데히드나 아세트알데히드 함량이 일반 용액보다 오히려 더 높아지기 때문에 어, 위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전자담배든 액상담배든 뭐 연초든 간에 무조건 한 길이네요. 금연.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군요.
네.
음, 그렇군요. 이번에 궁금한 점은요, 우리가 보통 옷장, 드레스룸 뭐 이런 공간 혹은 거실에 방향제나 탈취제를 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게다가요, 분위기를 잡겠다고 초도, 향도 막 켜놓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걸 너무 오랫동안 뿌리거나 켜놓으면 폐암에 걸릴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조그만 건데 안 걸리는 거 맞죠?
핵심은 오랫동안인 것 같습니다.
아, 오랫동안.
네, 장시간 동안 노출되게 되면 아무래도 거기에 향초나 뭐 여러 가지 방향제, 탈취제에는 여러 가지 첨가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폐 염증 작용을 일으키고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환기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폐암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로 저희가 실내 오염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주 환기를 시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방향제 뿌릴 때나 탈취제 뿌릴 때는 문 열어놓고 뿌려야겠군요.
가능하면 문 열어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